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สวัสดีค่ะ. 네, 저는 여러분과 함께 태국어를 공부하는 반짝반짝 빛나는 플러이쌤입니다. 네, 오늘 이제 드디어 우리가 태국어의 자음을 공부를 해볼 건데요. 오늘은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중자음과 고자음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도 신나게 한번 공부를 시작해 볼까요? 네, 태국어의 자음은 사실 총 마흔네 자예요. 마흔네 자이지만 우리가 이제 배우지 않는, 사실 쓰지 않는 다, 자음 두 가지가 있어요. 바로 거코앗과 커콘인데요. 요 두 가지는 아예 안 쓰이다 보니까 우리는 마흔네 자가 아닌 마흔두 자만 배울 거예요. 너무 좋죠? 두 개나 줄었으니까. 그러면 이 두 자를 어떻게 배울 거냐? 바로 요런 식으로 나눠서 배울 거예요. 중자음 아홉 자, 고자음 열 자, 그리고 저자음 스물세 자 요렇게 카테고리를 나눠서 배운다. 그럼 선생님 이걸 나누는 이유는 뭔가요? 바로 우리가 이 그룹에 따라 성조를 나중에 계산할 때 성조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룹을 나눠서 배우면은 조금 더 성조 계산에 용이해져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식으로 배울 거고 오늘은 중자음 아홉 자와 고자음 열 자만 배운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네, 다음은 이제 자음을 배우기에 앞서서 태국어의 자음을 조금 알아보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어, 이름이 도대체 왜 이래? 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태국어의 자음 이름이 왜 이렇게 기냐라고 대, 기, 왜 긴지 한번 공부를 해보고 갈 건데요. 자, 얘는 우리가 태국어를 공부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지겹게 봤을 자음이죠. 바로 첫 번째 자음, 꺼까이가 돼요. 꺼까이가 되는데요. 얘는 이름이 도대체 왜 이렇게 되냐? 바로 이 자음의 이름 형성 원리는 첫 번째 앞에 소리는 우리가 이 자음의 대표 소리, 바로 음가죠. 음가 플러스 모음 어가 만나서 꺼라는 소리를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 뒤에 붙는 까이는 뭐냐? 이 자음을 가지고 만들어내는 대표 자, 대표 단어, 바로 까이하면 닭이란 뜻이 되거든요. 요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꺼까이라는 이름이 만들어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어, 이게 무슨 뜻이냐? 우리 어릴 때 영어 배울 때 보면은 막 A는 애플, B는 버드 이런 식으로 배우잖아요. 그래서 딱 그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선생님 도대체 이 태국어는 왜 이렇게 이름을 복잡하게 만들어 놨나요? 그냥 꺼라고 하면 되지 않나요? 바로 그 이유는 뭐냐? 태국어에는 같은 소리여도 다른 자음들이 존재를 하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키역 소리가 나는 자음만 해도 우리가 총 두 가지, 아, 세 가지 가 되고요. 심지어 이제 티귿 소리는 태국어에 여섯 개나 존재를 하게 돼요. 그러면 이 자음들을 각각 어떻게 우리가 구분을 해줘야 되냐? 바로 뒤에 대표 단어를 달리 해주면서 구분을 해야 되다 보니까 이렇게 대표 소리, 음가 플러스 대표 단어의 형태로 구성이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 이제 볼 건데요. 자, 바로 첫 자음이에요. 되게 떨리죠? 그러면 처음 자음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처음 자음은 중자음이 꺼, 까이가 되고요. 얘는 어떻게 쓰냐? 바로 여기 밑에서부터 가주시면 돼요. 요렇게 쓰고 요렇게 살짝 부리를 만들고 내려가면 돼요. 왜 부리를 만드냐? 우리 요거 까이가 바로 닭이었죠. 닭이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닭부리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여기 또 어, 이상한 개념이 있죠. 바로 초자음과 종자음이에요. 초자음과 종자음이란 개념이 뭐냐? 잠깐 설명하고 갈게요. 우리가 음절의 대표 기본 단위는, 음절의 최소 단위는 우리는 바로 자음과 모음이 이렇게 만나야 돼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태국어로, 아, 한국어로 만약에 내가 깍을 쓰고 싶다. 깍을 쓰고 싶으면은 우리는 이렇게 쓰면 되죠. 꺽 이렇게 쌍기역에다가 그리고 모음 그리고 받침을 만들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얘를 바로 자음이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얘를 모음이라고 불러요. 그쵸? 그리고 이렇게 밑에서 받쳐주기 때문에 받쳐주는 자음 우리는 받침이라고 불러요. 그쵸? 근데 태국어는 태국어로 만약에 깍을 쓴다. 그럼 어떻게 써야 되냐? 바로 이렇게 써야 돼요. 이렇게 쓰면은 자, 여기 앞에 왔죠? 요게 지금 초자음으로 쌍기역 역할을 해주고요. 그 다음 얘는 사실 장모음이지만 아가 돼요. 모음 아가 되고 뒤에 또 이렇게 쌍기역이 오죠. 그래서 앞에 오는 자음, 즉 자음의 역할을 해주는 거를 우리가 초자음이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뒤에서 한국어의 받침 역할을 해주는 자음을 우리가 종자음이라고 부른다. 어, 근데 도대체 이거 왜 나눠져 있느냐? 선생님, 그러면 그냥 쌍기역이면 그냥 쌍기역으로 생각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안 돼요. 왜냐하면 간혹 이제 태국어에서는 초자음일 때, 종자음일 때 소리가 다른 자음들이 존재를 해요. 그리고 또 우리가 그거를 다 구분해서 암기를 해야 되다 보니까 요렇게 나눠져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이해 가시죠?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공부를 해볼 건데요. 다시 꺼까이 하면은 꺼는 우리 대표 단어라 그랬죠? 아, 대표 소리라 그랬죠? 그래서 쌍기역 소리, 그 다음 까이는 닭, 그리고 초자음은 쌍기역, 그리고 종자음은 기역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요거는 이제 대표적으로 기역이라고 써놨지만 우리가 만약 헷갈린다 그러면 그냥 쌍기역으로 소리 내셔도 돼요. 어차피 다 기역으로 소리가 나기 때문에. 이해 가시죠? 네, 다음 글자는 이제 쩌짠이에요. 쌍지읒 소리가 나는 쩌짠이 되는데요. 어, 여기 봐주시면 동그라미가 있죠. 자, 요렇게 동그라미가 있으면 태국어는 항상 동그라미부터 그려주셔야 돼요. 한번 그려볼게요. 동그라미를 그리고 내려갔다가 요렇게 위로 그려주시면 되고요. 얘는 짠 하면은 무슨 뜻이 되냐? 바로 접시가 돼요. 접시. 어떤 접시냐? 접시 중에서도 우리가 태국 음식점에 가면은 나오는 이렇게 널따란 대접같이, 대접같이 생긴 넓은 접시가 있어요. 그걸 우리가 짠이라고 부르고요. 초자음은 당연히 쌍지읒 소리니까 쌍지읒, 그리고 종자음일 땐 시옷이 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네, 다음 자음은 바로 디귿 소리가 나는 더덱인데요. 더덱. 그래서 덱 하면 뭐냐? 아이가 돼요. 아이. 아이가 되고 또 중요한 게 뭐냐? 동그라미 있죠? 자, 동그라미 그리고 이렇게 엎어진 디귿처럼 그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얘가 이제 중요한 게 뭐냐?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우게 될 자음 중에 요렇게 생긴 애가 있어요. 동, 비슷하게 생겼는데 동그라미가 밖에 있죠. 그래서 요런 식으로 동그라미 위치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 아이는 집안에 있어야지 안전하죠. 아이가 막 밖에 돌아다니면 위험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안에다가 잘 동그라미를 넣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초자음은 디귿이니까 디귿, 그리고 종자음일 때는 시옷이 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다음은 뭐냐? 바로 쌍디귿 소리가 나는 떠, 따오예요. 그래서 따오 하면 뭐냐? 따오는 거북이가 돼요. 거북이. 그리고 우리도 한국어도 자, 디귿에서 쌍디귿 갈 때 이렇게 살짝 업그레이드가 되죠. 그런 것처럼 태국어에서도 우리가 아까 배운 디귿이 이렇게 생긴 애였다면 요번에는 자, 똑같이 동그라미를 그리고 살짝 이렇게 낙타 등을 그려주시면 쌍디귿 같이 생겼죠? 쌍디귿 같이 생겼다고 생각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쌍디귿 같이 생긴 요 쌍디귿 소리가 나는 떴다오가 된다고요. 떴다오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초자음은 당연히 쌍디귿, 그리고 종자음은 시옷이 돼요. 다음은 어, 또 디귿이죠. 바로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뒤에 지금 단어가 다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번 디귿은 뭐냐? 바로 더 차다가 되는데요. 차다 하면은 뭐냐? 태국에서 전통 무용을 할 때 이렇게 머리에다 쓰는 무용관이 돼요. 무용관. 그래서 요런 식으로 우리가 아까 배웠던 더덱과 이름 뒤에 대표 단어를 달리 해줌으로써 태국어는 자음의 구분을 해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자, 얘 조금 그리기 어렵게 생겼죠? 그럼 천천히 한번 그려볼게요. 먼저 동그라미가 밖에 있는 꺾가이를 그리시다가 조금 쭉 내려와서 이렇게 한번 꼬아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동그라미가 밖에 있는 꺾가이 그리고 내려왔다가 이런 식으로 한번 꼬기. 근데 이때 중요한 게 뭐냐? 여기 높이가 달라야 된다는 거. 조금 더 내려와 주셔야지 요거를 간혹 이렇게 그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요거는 안 되고 요렇게 높이가 조금 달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요 자음도 초자음은 디귿 그리고 종자음은 시옷이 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네, 다음은 우리 아까 더덱에서 떴다오 갈 때 이렇게 살짝 업그레이드가 됐었죠. 그러면 이번에 배우게 될 자음도 똑같아요. 자, 우리가 방금 배우게, 배웠었던 자음이 이렇게 생긴 디귿 소리가 나는 더차다였다면 이번에 배울 자음은 바로 떠빠딱이 되고요. 빠딱은 우리가 창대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러면 얘도 그리는 거 어려우니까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먼저 비슷해요. 동그라미가 밖에 있는 꺾가이를 그리다가 쭉 내려와서 이번에는 산을 한번 그리고 이렇게 꼬아주시면 된다. 그러면 다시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동그라미가 밖에 있는 꺾가이 그리고 내려와서 산 그리고, 제가 이거 물고기라 그러거든요. 물고기 이렇게 꼬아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그래서 요 자음 또한 초자음일 때는 쌍디귿, 그리고 종자음일 때는 시옷이 돼요. 네. 다음, 이번에는 비읍 소리가 나는 버바이마이예요. 그래서 버바이마이는 뭐냐? 바이마이 하면은 요거는 나뭇잎이 되고요. 나뭇잎. 자, 우리 자 외우기 쉽게 우리 한글의 비읍 요렇게 생겼죠. 한글의 비읍이 요렇게 생겼다면 요 짝대기 대신 태국어에, 솔직히 태국어에 저는 태국 글자의 이 기본은 동그라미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는 요 짝대기 대신 동그라미가 있는 비읍을 그리면 비읍 소리가 나는 머바이마이가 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조금 외우기 편해요. 그래서 얘는 요렇게 뭐 요렇게 딱딱하게 그리셔도 되고 요렇게 동그랗게 그리셔도 돼요. 그리시는 거 원하시는 대로 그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초자음은 당연히 비읍, 그리고 종자음도 비읍이 된다. 어렵지 않죠? 네, 다음은 우리 또 이번에는 비읍에서, 자, 한국어에서도 비읍에서 쌍비읍을 갈 때 이렇게 살짝 업그레이드가 되는 것처럼 우리가 방금 배웠던 글자는 이렇게 머바이마이 비읍 소리가 나는 애였죠. 근데 지금 배우게 될 글자는 뭐냐? 바로 쌍비읍인 버플라예요. 플라 하면 뭐냐? 음식, 이 태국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많이 한번 들어보셨을 텐데요. 바로 플라, 물고기, 즉 생선이 돼요. 생선.
그래서 얘는 어떻게 그려주셔야 되냐? 자, 동그라미 먼저 그리고 내려갔다가 여기까지 버바이마이죠? 근데 여기서 쭉 올라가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버바이마이를 그릴 때 요렇게 키가 동일했다면 뻐플라는 요런 식으로 좀 더 올라가 주셔야지 쌍비읍 소리가 나는 뻐플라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초자음일 때는 쌍비읍, 그리고 종자음일 때는 쌍비읍이니까 비읍 소리가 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네, 이제 중자음 마지막 글자인데요. 중자음 마지막 글자 바로 어, 앙이에요. 그래서 어, 앙은 뭐냐? 앙 하면은 뭐 대야 라는 뜻이 되고요. 얘는 이제 동그라미가 또 있죠. 동그라미부터 그려서 이렇게 동그라미 그리고 내려갔다가 조금 이응을 그리다 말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응처럼 좀 생겼죠. 그래서 초자음은 이응이 되고요. 중요한 게 있어요. 얘는 종자음으론 쓰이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네, 이제 중자음이 끝이 났고요. 그럼 이번에는 고자음을 한번 공부를 해볼 거예요. 첫 번째, 소리가 좀 달라졌죠. 바로 커, 처 요런 소리들이 우리 고자음을 형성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는 커, 카이. 해서 카이 하면 뭐냐? 알 또는 계란이란 뜻이 되고요. 그래서 얘도 동그라미가 있죠. 자, 이렇게 동그라미 그리고 확실히 꼬아준 다음에 이렇게 내려가 주시면 돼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 이때 간혹 요거를 그냥 이렇게 그리시는 분들도 계세요. 뭐 사실 이렇게 그려도 되긴 하지만 이렇게 그리면 우리가 앞에 배웠던 버바이마이랑 좀 비슷해져요. 그래서 저는 기와이만 그릴 때 조금 더 이렇게 꼬고 그리는 걸 추천을 드려요. 구분하기 쉽게 아시겠죠? 그래서 얘는 키역 소리가 나기 때문에 초자음일 땐 키역, 그리고 종자음일 땐 기역이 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다음 자음은 치읓 소리가 나는 처, 칭 인데요. 칭은 뭐냐? 이것도 이제 태국에서 뭐 전통 연주를 할 때 쓰는 조그마한 징같이 생긴 태국의 전통 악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얘는 자 어떻게 그리냐? 동그라미가 두 군데나 있죠. 먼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그려야 되기 때문에 왼쪽 동그라미부터 그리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 꼰 다음에 이렇게 가주시면 돼요. 이해가시죠? 다시 한번 여기서 볼게요. 이렇게 내려간 다음에 여기서 꼬고 이렇게 올리기. 이해 가시죠? 그리고 우리가 또 중요한 게 뭐냐? 요 위에 지붕을 꼭 덮어주셔야 돼요. 왜냐? 우리가 다음 시간 또 배우게 될 자음 중에 이렇게 생긴 애가 있거든요. 비슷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요 고자음인 첫칭을 그리기 위해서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확실하게 지붕을 덮어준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이 자음은 초자음일 때는 당연히 치읓, 그리고 종자음으론 쓰이지 않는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다음은 티귿 소리가 나는 터, 탄이 되는데요. 탄 하면은 뭐냐? 바로 받침대란 뜻이 돼요. 받침대. 그래서 여기 봐주시면 이렇게 받침이, 받침대가 들어가 있죠. 그러면 얘도 한번 그려볼 텐데요. 자, 먼저 동그라미를 이렇게 그리고 내려갔다가 사실 쩌짠 그린 다음에 위에 깃발을 살짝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 밑에 구를 그리고 산 그리고 물고기. 어렵지 않죠? 사실 조금 어려워요. 천천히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먼저 이렇게 쩌짠을 그리시고 위에다 깃발 그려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밑에는 구 그리고 산 그리고 물고기 그려주시면 된다. 어렵지 않죠? 요 많이 연습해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 자음도 초자음일 때는 티귿 그리고 종자음일 때는 시옷 소리가 난다. 그 다음 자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자음은 또 티귿 소리가 나는 바로 터, 퉁이 돼요. 그래서 퉁 하면 뭐냐? 봉지, 봉투가 되고요. 자, 동그라미가 이렇게 안에 있는 것가위를 그려주시면 된다. 그리고 요거를 그릴 때 또 중요한 점이 뭐냐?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우게 될 이 자음 중에 요렇게 생긴 애가 있어요. 동그라미가 밖에 있죠. 이렇게 태국어는 동그라미의 위치에 따라 자음이 달라지기 때문에 우리가 동그라미를 확실하게 위치를 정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간혹 요렇게 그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요렇게 애매하게. 그리고 이거는 안에 있는 걸로 보기도 애매하고 밖에 있는 걸로 보기도 애매하죠. 그래서 동그라미가 안에 있는 애는 확실히 이렇게 안으로 수납을 해주셔야 돼요. 이해 가시죠? 그래서 초자음일 때는 티귿, 종자음일 때는 시옷 소리가 나는 자음이 돼요. 네, 다음 자음은 이번에는 퍼, 풍인데요. 풍 하면은 우리 윙윙 날아다니는 벌이 돼요. 벌. 그리고 얘도 자 먼저 동그라미가 안에 있는 이렇게 W를 그려주시면 되고 요것도 꼭 동그라미를 안에다 잘 수납을 해주셔야 돼요. 왜냐? 다음 시간에 또 이렇게 생긴 애 배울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동그라미 확실하게 안에다 넣어주셔야 되고 이 자음은 초자음일 땐 피읍 그리고 종자음으로는 쓰이지 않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네, 다음 자음은 이번 어 제가 이상하게 써놨죠. 허화 이게 뭐지? 바로 퍼, 파예요. 사실 그래서 제일 좋은 표기는 얘는 F 소리가 나는 자음이다 보니까 저는 한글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요렇게 써주시는 게 사실 제일 좋아요. 그래서 허화라기보다는 F 소리를 이제 곁들여서 퍼, 파 요렇게 바람을 확실히 넣어주시는 게 좋고, 자, 우리가 아까 방금 배웠던 피읍 소리 나는 애는 요렇게 키가 똑같았죠. 퍼풍은. 근데 F 소리는 어떻게 되냐? 요렇게 동그라미가 내려왔다 키가 확실하게 올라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비교를 하자면 피읍 소리인 버풍은 이렇게 키가 같았어야 돼요. 그렇지만 F 소리인 퍼, 파는 이렇게 키가 높아져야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아, 파 하면은 뚜껑이라는 뜻이 돼요. 그리고 초자음은 F가 되고요. 종자음으로는 쓰이지 않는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네, 그 다음 자음은 뭐냐? 바로 쌍시옷인 써, 살라예요. 살라 하면 뭐냐? 우리가 이제 뭐 절 같은 데 가면 있는 정자를 살라라고 하고요. 자, 얘도 어떻게 그려야 되냐? 먼저 동그라미가 이렇게 밖에 있는 더댓같이 생긴 애를 그려주시고 그 다음 위에다가 살짝 이렇게 이 빗살을 넣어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그리자면 이렇게 그려주신 다음에 위에다 콕 찍어주시면 된다. 근데 이때 중요한 건 뭐냐? 동그라미 이렇게 안으로 그리시면 절대 안 돼요. 동그라미는 밖에 나와 있어야 돼요. 이해 가시죠? 그래서 요 자음은 초자음은 당연히 쌍시옷, 그리고 종자음도 시옷 소리가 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네, 다음 자음은 뭐냐? 바로 서르시예요. 그래서 르시 하면은 요건 이제 도사 라는 뜻이 되고요. 자, 얘도 봐주시면 먼저 버바이마이를 그리고요. 오른쪽에다 이렇게 콩나물을 살짝 그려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그리자면 버바이마이 그리고 오른쪽에다 콩나물 살짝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초자음은 쌍시옷, 그리고 종자음은 시옷이 된다. 이해 가시죠? 네. 다음 자음은 또 쌍시옷. 벌써 쌍시옷이 세 개나 나왔죠. 이번에는 써, 스아예요. 스아 하면 뭐냐? 호랑이가 돼요. 호랑이. 호랑이가 되고 얘는 먼저 동그라미가 이렇게 그린 다음에 조금 꼬아주시고 위에다 또 살짝 올려주시면 된다. 다시 한번 그려보자면 동그라미 그리고 이렇게 말아주신 다음에 이렇게 또 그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 자음도 초자음일 땐 쌍시옷, 종자음일 땐 시옷이 돼요. 어렵지 않죠? 네, 이제 고자음에서 마지막 자음인데요. 바로 허, 힙이에요. 힙 하면 뭐냐? 힙은 상자가 되고요. 우리 영어 또 제가 외우기 쉬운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영어의 H가 한국어에서 히읗의 역할을 해주잖아요. 자, H처럼 생겼죠. H처럼 생겼는데 태국어의 태국, 이 태국어 문자의 시그니처인 동그라미가 있는 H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조금 외우기 쉽겠죠. 그래서 얘는 이렇게 동그라미 그리고 내려갔다가 여기서 한번 꼬고 내려와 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동그라미 동그라미 그리고 내려갔다 꼬고 내려가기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요 자음은 초자음일 땐 히읗, 그리고 종자음으론 쓰이지 않는다는 점 꼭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네, 그래서 오늘 또 이제 중자음과 고자음을 한번 공부를 해봤는데요. 어렵진 않으셨어요? 조금 사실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근데 제가 분명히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우리가 이 중자음과 고자음만 잘 외운다면은 다른 자음, 다른 자음이라든지 모음은 조금 더 쉬워져요. 그리고 여기가 제일 어렵고 우리를 제일 힘들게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를 잘 열심히 공부해서 이겨내 주신다면 우리가 앞으로 태국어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정말 큰 많은 도움이 되니까 꼭 힘들어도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공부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 저는 이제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